안녕하세요. 오늘은 역사상 가장 악명 높은 살인마 10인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잭 더 리퍼. 1888년 런던에서 연쇄적으로 여성들을 갈기갈기 찢어 살해했으며 정체가 밝혀지지 않은 미스터리한 인물입니다. 두 번째, 테드 번디. 법대 출신의 매력적인 외모로 수십 명의 여성을 유인해 잔혹하게 살해한 미국의 범죄자입니다. 세 번째는 안드레이 치카틸로. 소련에서 어린이와 여성을 포함해 50여 명을 살해한 악명 높은 범죄자입니다. 네 번째, 아일린 워노스. 상상도 못할 만큼 불행한 환경에서 자라온 그녀는 1989년 11월부터 1990년 11월까지 중년 남자 7명을 살해 후 시신과 차량을 버린 여성 연쇄살인마입니다. 다섯 번째, 존 웨인 게이시. 성도착증이 있던 그는 33명의 젊은 남성과 소년들을 유인해 강간, 살해한 후 집에 매장했던 일명 킬러 광대입니다. 여섯 번째, 알버트 피시. 아동 연쇄 유괴, 강간, 살인, 식인뿐만 아니라 인간으로서 저지를 수 있는 가장 극악무도한 범죄를 저지른 끔찍한 연쇄살인마. 일곱 번째, 리차드 라미레즈. 나이트 스토커라는 별명을 가진 그는 민가를 습격하여 무차별적인 폭력과 13명을 살해했습니다. 여덟 번째, 데니스 레이더. BTK 킬러로 불리며 30여 년간 교묘히 경찰을 피하며 1974년부터 1991년까지 10명을 잔혹하게 고문하고 교살해 죽였습니다. 아홉 번째, 엘리자베스 바토리. 자신의 미모를 유지하기 위해 처녀들의 피를 사용했단 전설로 흡혈귀의 모티브가 되었던 16세기 귀족입니다. 열 번째, 이달자. 쇼츠 제작자의 고양이 3남매 중 첫째이며 많은 사람들의 심장을 잔인하게 폭행했습니다. 그녀의 뱃살을 본다면 지금 즉시 사망할지도 모릅니다. 이상 자래구였습니다.